세월호 유가족들이 어, 조국혁신당의 입당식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모시게 된 건가요?
음, 뭐 과정은 그런데 사실 세월호 그 다섯 분 실제로 열심히 앞에서 일을 하셨던 분들이고요.
네. 네.
어, <clears throat> 그 자식을 잃은 어머님, 부모님이시기도 하고요.
음. 네.
어, 사회적 참사와 관련해서 어, 미적미적하지 말고 제대로 규명해 달라라고 하는, 그리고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희망과 기대를 어, 저희들에게 주신 것 같아요.
음.
예.
음. 지금까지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과 관련해서 세월호 어, 유가족들이 어, 입당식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저희가 이것 좀 여쭤볼게요.
음.
어, 지금 신장식이 없는 뉴스하이킥이에요.
아우, 참.
네, 신장식은 이미 떠났습니다.
부관 참시가, 부관 참시가.
그런데 여덟 번째 선거심의 중징계를 받았어요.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아니, 근데
에? 신장식도 없는데 신장식 왜 이러는 거예요?
그 보니까 저도 기사를 보고 하, 정말 이 사람들 마치 어, 말하자면 삼 년은 너무 길다라고 얘기 말씀을 드리잖아요.
<laughs> 네. 네.
근데 마치 평생을 내내 정권을 잡고 있을 것처럼 권력을 휘둘러요.
음. 어.
그리고 이분들이 왜 이럴까를 생각을 해보면, 아, 방심위원만 하고 선거방송심의위원이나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위원만 하고 그것을 그래서 방송을 정, 정말 제대로 아끼고 사랑하는 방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으로 가기 위한 디딤돌로 생각하는 거구나.
음.
그러니까 그 디딤돌에서 대통령이 만족할 만한 듣기에 참 좋더라 라고 하는 행동과 말을 하고 있다.
네. 아이고야.
예, 이걸 디딤돌로 생각하지 않고서 어떻게 이럴 수 있나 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왜 그럼 어제 또 법정 제재를 했느냐를 살펴봤어요.
네. 음, 뭡니까? 내용이. 예.
내용이 두 가지던데, 하나는 신장식이 정치적인 도구로 그 공중파, 지상파를, 공영방송을 이용했다라는 거예요.
네. 에?
난 정말 이해할 수 없어, 그 얘기를.
엠비씨 라디오 출연하려고 이사까지 간 사람인데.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가,
평생 살던 신림동에서 그 엠비씨 근처로, 예, 방송 열심히 하려고 엠비씨 근처로 이사, 이사 간 사람.
내가 삼십, 삼십오 년을 신림동에서 살았어요. 방송 열심히 하겠다고 엠비씨 근처로 이사 간 사람. 아니, 그냥 가만히 뒀으면, 가만히 뒀으면 한 사람은 학생들 가르치고 있었을 거고, 가만히 뒀으면 엠비씨에서 마이크 잡고 있었을 사람을 가장 치열하게 이 자리에 서게 만든 자들이 정치적으로 이용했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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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사람들은 누구냐?
작년 십이월 달에 쭉쭉쭉쭉 다 그만둔 티비조선, 그다음에 조선일보, 그 앵커들이나 이런 사람들이에요.
네.
일월 십일일 지나고 나면 지역구 출마 못하거든. 근데 나는 이 정권이 진짜 신기한 게 조중동 안배도 없어. 조, 조선 몰빵이에요.
예.
강남 서초에다가 티비조선 앵커 출신들 두 명을 그냥 몰빵해줍니다.
맞아요.
그다음에 또 어디, 어디지? 제 기억을 지금 까먹었는데, 그다음에 조선일보 기자 한 명도 또 어디 한 군데다가 굉장히 좋은 데다가, 그래서 조선 출신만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 세 명 들어갑니다.
네. 음. 맞아요. 그리고 동아일보 출신이 부산 수영에서 장예찬 빠진 자리에 동아일보 논설위원 들어갔어요.
국민의힘으로. 예. 예, 그, 그 자리에 들어갔어요. 중앙일보 서훈하실라나?
예.
어쨌든 간에 조선 몰빵을 하고 있어요. 조선 몰빵.
지금 엠비엔 출신 너무 가슴 아파요. 경선에서 떨어지고.
예.
<laughs>
아니, 그런 걸 지적하지는 못할 망정 법정 제재의 사유가 그거랑, 그거보다 더 황당한 건 뭐냐면 대통령이 민생토론회 하면서 올 초에 주식시장 그, 그 개, 개장하는 데 갔었잖아요.
네. 네.
개장 행사에 가서 우리나라 주가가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있으니까 그거를 끌어올리겠다, 주가를 업시키겠다라고 하면서 상속세 얘기 했잖아요.
음. 네. 음.
상속세를 완화해야 주가가 오른다는 얘기 했잖아요.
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방송에서 이런 무식한 소리가 있습니까?
음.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말도 안 해.
네.
아, 좀 당황스럽습니다. 제가 처음 들어보는 이론이라서요.
음. 음.
제가 좀 공부를 좀 더 해봐야 되겠네요. 참 이 정부 공부 많이 시키는 정부입니다.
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 조롱했다고 법정 제재야. 이게 조롱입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난생 처음 들어보는 이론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람 참 공부하게 만듭니다. 라고 했는데 김문환, 어, 한국방송기자클럽 추천으로 들어온 김문환 위원이 어, 정의당 사무총장을 지낸 경력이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어, 정치로 돌아갈 것이 예견된 사람을 공영방송 진행자로 선임한다면 편파적이라는 지적을 면하기 어렵다.
어떡하란 얘기야.
아무것도 하지 말란 얘기죠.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아니고, 자, 그럼 이렇게 따지면 정치를 하다가 방송하다가 다시 정치로, 다시 정치를 한 사람이 한둘입니까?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따지면은요, 지금 그 기자들 중에서 종교를 가지신 분들은 종교, 종교부 기자나 사회부 기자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음.
그리고 그 정치를 하겠다고 작정을 하고 했던 얘기도 아니고 이 말 자체가 사람 참 공부하게 만든다.
음.
내가 처음 들어보는 이론이라서 조금 더 공부해봐야 되겠다. 이 말을 못한다는 게 대명천재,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있을 수 없는 그렇습니다.
입틀막이죠, 이게.
그러니까 좀 누가 보더라도 상식을 벗어난 이런 법정 제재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와이티엔 같은 경우에는 정동영 후보를 출연시켰다는 이유로 법정 제재를 당하고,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라고 해야 되는데 여사를 뺐다고 해서 행정지도를 받고, 누군가는 발언을 길게 했다고 해서 또 논란이 되고, 그러니까 언론의 자유가 있는 것이냐, 표현의 자유가 보장되는 것이냐.
그렇죠. 음.
대통령이 취임식에서 어, 팔 일오 경축사에서 서른다섯 번씩, 서른세 번씩 자유를, 자유, 자유, 자유 그렇게 자유를 강조했던 분이 어떻게 어, 미국 수정헌법 일 조에 나와 있는 표현의 자유를 이토록 어, 막는 것이냐.
자유. 최근에 이거는 이제 종교와도 싸우겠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씨비에스는, 씨비에스는 두 가지 사례가 있었던 거잖아요.
네. 음.
하나는 <clears throat> 장성철 씨를 <clears throat> 제가 연, 연초를 피우지 않는데 왜 이렇게 <laughs>
음. 아유, 우리가 아니 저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힘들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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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서 그래요.
아침이라 그런가? 아, 그런 거예요?
피곤해서. 저희 저는 이제 비염과 천식이 있는 환자인데 이게 피곤하면 더 이게 목 쓰는 게 힘들고 저희처럼 하루 종일 말하는 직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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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불편드려서 죄송하고요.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예, 죄송합니다.
그, 그 씨비에스 같은 경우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장성철 씨 가짜 보수인데 참칭 보수인데 왜 자꾸 출연시키느냐 편파다.
네. 예, 예.
그 다음에 하나는 진중권 씨가 한판 승부에서 진중권 씨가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비판했다는 거.
음. 네.
이걸로 경고받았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말이 됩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비판하면 안 돼요, 이제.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 그래서 이제 씨비에스에서 그 뭐 김현정 피디부터 시작을 해갖고 일 인 시위 선방위 그 방송심의위원회 앞에 가서 하잖아요.
말이 됩니까? 예. 예.
그 다음에 평화방송 저도 이제 출연을 했던 그 김혜영 씨 뉴스공감 거기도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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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정 제재 어제 확인, 저기 결정됐어요.
결정됐어요.
예.
그러니까 아니 이태원 참사 끝나고 책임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
예. 예. 예.
그거는 <clears throat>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재판받고 있고 그렇죠. 하지만 그 책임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얘기가 정치적 법적으로 또 윗, 윗선에서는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라는 얘기를 국민들이 다 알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지금 재판받는 사람이 몇 명이고 누가 뭐 기소됐고 근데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고 얘기한 것이 사실과 다른 방송을 한 거다. 그래서 법정제재야. 그럼 뭐 카톨릭, 기독교 할 거 없이 전부 다
지금 모든 저녁 방송, 아침 방송 할 것 없이 전부 법정 제재 입틀막 하고 있습니다.
다 법정제재예요.
그리고 평화방송 김혜영의 뉴스공감의 경우에는 오죽하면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이 이거 부당하다고 시위하고 있어요.
입틀막 사지들 꼼짝마예요. 맞아요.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김혜영 진행자는 이거 때문에 본인이 또 고통스러워서 또 울고 있어요.
근데 씩씩해졌던데?
이게 말이 되는 나라입니까? 어제, 어제 씩씩해졌어요.
씩씩해졌던데 그래도?
<laughs> 김혜영 힘내십시오.
<laughs>
<laughs> 하여간 이게 말이 됩니까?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이 대통령이 듣기 싫고 대통령이 불편하고 김건희 여사가 불편한 얘기들은 하면 안 되는 나라가 돼버렸습니까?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스웨덴 민주주의 연구소에서 대한민국은 폐쇄적인 독재국가로 가고 있다.
독재 국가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유, 말하다 보니까 또 화가 났어요. 예, 큰일 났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제 예, 예.
이러면 안 되는데, 예, 자중하겠습니다.
네.
참 걱정입니다. 어, 이, 이런 언론 문제들에 대해서도 조국혁신당 좀 어떤 대응책 같은 거를 좀 마련하고 있습니까? 오늘 보니까 그 리아 후보에 대해서도 공격이 좀 시작된 것 같습니다.
뭐 이런저런 과거에 어, 그 리아 후보가 다 이야기를 하셨던데 과거에 박근혜 지지유세에 참석했던 거.
네.
근데 그때는 자기가 뭐 잘 모르고 아는 사람이 정치적으로 어떤 견해를 가지고 있었던 때가 아니었고 아는 사람이 부탁해서 가까운 분이 부탁해서 한번 갔었다.
음. 아니라, 예. 음.
그리고
그러니까 가수 선배가 <clears throat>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 야, 뭐 이런 거 있는데 한번 나 좀 도와줘라. 그러니까 그때는 어떤 정치적 뭐 이런 게 있었던 게 아니고.
예, 그래서 뭐 정치적 견해가 있었던 게 아니니까. 그래서 그 이후에 사람이 정치적 각성의 시간들을 겪으면서 <clears throat> 문재인 대통령, 그다음에 이재명 후보, 이재명 후보 등장곡 불렀던 지난번, 예, 그 가수예요.
시기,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그 가수죠. 예.
그러니까 과거의 일만을 놓고 평가할 부분은 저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 외에 무슨 뭐 형사처벌과 관련해서 어떤 제보가 있었고 그래서 뭐 형사적으로 책임져야 될 일이 있는데 뭐 이런저런 얘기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저도 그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범죄 경력 회보서를 내가 확인을 해보고 내가 확인드리겠다.
네.
범죄 경력 회보서에는 백만 원 이상, 백만 원, 벌금형 백만 원 이상의 어떤 <clears throat> 범죄가 있으면 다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음. 네.
뭐 판결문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길래 판결문을 저한테 좀 보여주시면 좋겠는데 일단 범죄 경력 회보서부터 확인을 하겠습니다.
음. 네. 음흠.
범죄 경력 회보서를 보니까 없어요.
아.
백만 원 이상 그 얘기했던 무슨 뭐 이런 무슨 뭐 청부폭력이나 뭐나 뭐 이런 것과 관련돼서 범죄 경력 회보서상, 이 범죄 경력 회보서는 경찰에 저희들이 신청을 해서 한 거의 일주일 걸려서 다 경찰이 확인을 해서 주는 거거든요.
예. 음. 네.
저의 범죄 경력은 다 들어 있습니다.
음.
그런데 리아 씨, 김재원 후보의 범죄 경력 회보서에는 지금 뭐 이렇게 저렇게 얘기돼서 나오는 범죄 경력이 전혀 적시돼 있지 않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사실관계를 좀 정확히 하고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사람의 <clears throat> 과거 행적이나 또는 평상시의 발언에 대해서 어, 마음에 들지 않으실 수 있고 어, 또 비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하지만 그 부분이 후보로서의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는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어떤 불법이나 실제로, 실질로 비도덕적이고 비윤리적인 것이 있다면 자격에 대한 문제일 수 있으나 과거의 발언이나 행적이 좀 일관성이 이른 거 아니야?
네. 음흠.
나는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이렇다면 그것은 개인이 <clears throat> 판단의 영역이니까, 본인의 판단의 영역이니까 그 부분은 저는 있는 그대로 존중합니다.
네. 음흠. 네. 음. 네.
다만 자격의 문제인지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조금 더 들여다보고 있고요.
음.
모든 문제 제기에 대해서 차근차근 더 들여다보고 있고 검증 단계에서도 일 차로 검증을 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음흠. 네.